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지난 유튜브 추천주 리뷰 핑거, 핑핑이 아니고 핑거입니다. 핑거 핀테크 관련주로 제가 추천드렸었는데요.
당연히 단기적으로는 이 하락 이, 이 추세예요.
자, 이 영상입니다. 제가 이제
그러니까 이 추세니까 여기서 이, 이 지점에서 여기서 땅, 땅 지지하면서 빵 올려야 여기서 이제 삼만 사천 원 돌파하고 삼만.
그쵸, 핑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이 영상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여기 이 영상, 이 영상에서 어, 추천을 드렸었고요. 여러분들 수익 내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고 싶고, 다시 한번 리뷰 도와드릴 거고요. 어, 레이크 멀티리얼즈, 레이크 멀티리얼즈 케이티에이치 추천드렸었는데, 케이티에이치는 뭐 매수가가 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뭐 못 사신 분들은 아쉽지만 어, 그렇게 하고요. 레이크 멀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이제 삼천 원 밑에서 해봐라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음, 당시에 이, 이 영상에서 이날 일월 이십육일, 그쵸? 일월 이십육일, 일월 이십칠일, 일월 이십팔일 그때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어, 지난 동기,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실적이, 그쵸? 어, 오십 퍼센트 이상 급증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내외 급증했어요. 매출 같은 경우도 어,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것들이 모멘텀을 작용해서 올랐었는데, 이런 것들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제 사실은 추천드릴 때 사실 굉장히 핑거하고 레이크 멀티리얼즈 수익 축하드리고 싶고요. 굉장히 어, 심사숙고해서 유튜브 추천주 드리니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어, 에이치엘비는 왜 급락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에이치엘비는 지난 강남선비 유튜브 영상, 그러니까 강남선비 띄고 한번 에이치엘비 검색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 강남선비 띄고 에이치엘비 검색해 보시면 막 에이치엘비에 대한 영상이 많이 나올 거거든요. 근데 그 영상들을 좀 참고해 보시면, 저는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 에이치엘비를 나는 안 한다, 이런 거 안 한다. 그러니까 이제 에이치엘비가 급락 나왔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어, 주식은 여러분들 어, 재무제표적인 측면도 상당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재무제표를 무시하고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다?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뭐 어떤 바이오 관련주 중에 정말 그런 중에 그런 종목 중에 어쩌다 운이 좋아서 막 박셀바이오나 사실 신라젠 같은 경우도 거래 정지됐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극소수의 운이 좋은 사람들에 속해야 돈을 벌 수 있는 거지. 아, 예전엔 적자였지만 쿠팡이나 테슬라 같이 돈을 번 그런 것들과 바이오는 좀 다릅니다. 그런 섹터와. 그리고 테슬라는 우리 눈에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에이치엘비가 내놓는 제품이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나요? 이제 그런 걸 저는 물어보고 싶어요. 제가 이제 사실은 이렇게 이런 종목, 그러니까 이 종목도 이제 제가 자랑 많이 했었잖아요.
사실 이 종목을 어, 브이아이피방 오시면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었는데, 에이치엘비에 대한 얘기를 잠깐 멈추고 이 종목이 뭔지 이제 얘기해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네, 코스모 신소재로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은 돈을 많이 벌고 계시는데요, 지금. 그러니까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 여기서 오십사억, 백십칠억, 전년 동기 대비해서 굉장히 급증했어요. 어, 저희는 이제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 여기 그죠? 똑같이, 똑같아요. 이게 종목명만 안 보여드리고 제가 이제 했는데, 주식은요, 미래가치 육십, 현재가치 사십 또는 미래가치 칠십, 현재가치 삼십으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현재 이 회사가 내놓는 제품이 가치가 별로 없어. 별로 없어. 그러면 그 주식을 그렇게까지 좋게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그 주식을 좋게 보려면 어느 정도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을 위해서 잠시 후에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사실은 이거는 이제 이만 원 밑에서 이 종목은 왜 해야 되냐? 왜 해야 되냐? 이 코스모 신소재가 역대급 실적을 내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차전지 소재 쪽은 상당히 이제 긍정적이잖아요. 제가 일진머티리얼 같은 경우도 육만 원 밑에 추천하면서 팔만 원까지 직행할 것이다 말씀드렸는데 정말 한 달 사이에 직행했었고요. 이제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 왜 연간 기준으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해, 살펴보시면 여기서 이제 이걸 살펴보시면 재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면 이게 이, 이 부분 천삼백억 이후에 오천억 벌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어, 가장 이제 핫했을 때가 이때잖아요. 핫, 핫했을 때가. 그쵸? 이때예요. 그쵸? 이때입니다. 이때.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가장 핫했을 때가 이천십팔 년. 자, 이천십팔 년 한번 기억해 두십시오. 기억, 뿅. 자, 이천십팔 년보다 이천이십 년 실적이 더 좋다는 거죠. 그죠? 사 분기 실적부터 바뀌었는데 이천이십 년 실적이 장기 순이익 기준은 더 좋고 어, 영업이익 기준은 안 좋지만 매출액은 조금 떨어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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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팔 년 기억해 두셨죠? 근데 문제는 이천십팔 년보다 이천이십이 년이 더 좋다는 거예요. 영업이익은 두 배가 되고 당기순이익은 세 배가 됩니다. 매출액은 비슷하지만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 주식의 이피에스가 우상향하는데 이피에스에 곱하기 십을 하면 적정가치 퍼 십 배입니다. 참고적으로 전기차 이차전지 소재 쪽은 퍼 삼십 배, 육십 배 그 수준으로 넘어가면 퍼를 삼십 배로 계산하더라도 이 주식은 적정가치가 삼만 원이라는 거예요. 계산이 되시나요? 그러니까 이런 계산이 되는 주식을 사시라는 거예요. 이런 계산이. 에이치엘비 계산이 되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에이치엘비 지금 물려서 어떻게 어떻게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유튜브에서 분명히 에이치엘비 저는 이런 거 안 한다. 나는 이런 거 안 한다. 왜냐면은 이천이십일 년에 흑자 전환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흑자 전환, 이천이십일 년 가을 이후부터 봐야 되는 거지. 주식은 반발짝 빨라야 되는 겁니다. 주식을 한 발짝 빨리 하면 이렇게 크게 잘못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 뭐라고 했냐면은, 뭐라고 했냐면은 이 주식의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은, 자, 자, 이제 여기서 이만큼 일 차적 상승이 일어났고 이 차적 상승이 일어났고 여기서 이제 또 올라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차트가 지저분해지는 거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에이치엘비에 대한 에이치엘비 기업에 가보셨습니까? 저 에이치엘비에 대해 나쁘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에이치엘비 기업에 가보셨냐고요. 저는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고요. 모르면은 이렇게 이런 차트, 최소한 차트 보고 재무제표 봐가지고 내 조건에 해당되지 않아. 그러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왜냐? 왜 안 하면 되냐? 왜 안 하면 되냐? 그쵸? 코스모 신소재, 레이크 멀티리얼, 핑거 같은 주식으로 안전하게 돈을 꾸준히 벌 수 있으니까. 매일같이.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에이치엘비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해서 제가 지금 잠깐 전망 안내해 드릴 건데요. 에이치엘비 전망 안내해 드리기 전에 오늘 좀 재밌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제 저희 회원분들이 이제 이렇게 케이매치 무상증자입니다. 케이매치도 얼마나 좋은 기업인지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여기 이렇게 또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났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고, 이제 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이제 회원이 제가 회원이 사실은 사백 몇 명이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 할 리는 없습니다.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여기서 보시면, 자, 여기서 보시면 국영지엔엠 수익 감사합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메모가 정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아이퀘스트 메모해놨는데 지금 시간에 좋습니다. 오늘 오십사만 원 벌었습니다. 저도 처음으로 인증 남겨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죠? 오늘 사십만 원 벌었습니다. 그쵸? 어, 그, 그리고 어떤 회원분께서 그런 말씀 하셨는데, 마지막 국영지엔엠으로 이렇게 수익 감사합니다. 갓선비님 고생하셨습니다. 진짜님 선배님 하셨는데 아빠가 편찮으셔서 시골 내려와, 그러니까 시골 내려와서 평찮으신데 이렇게 삼백만 원 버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분은 이제 보시면은, 그렇죠? 여기 보시면 어, 이 한 종목으로만, 그렇죠? 오백만 원 넘게 버셨습니다. 그렇죠? 어떤 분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거 이제 열심히 보셔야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소액이지만 여러분 이제 그 이렇게 이렇게 하루에 사 퍼센트 수익이 난다. 매도 못해 아쉽지만 매도 못한 종목도 이렇게 수익 감사합니다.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렇죠? 물론 이제 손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손실도 있어요. 제가 뭐 제가 신이 아닙니다. 하루에 뭐 한 종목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평균 일주일에 두세 종목 손실이 나는데 그거는 이제 제 어쨌든 그런 것도 동방 동방은 이제 유튜브에서 구독자님들에게 충분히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이 오십만 원 버셨고, 어, 강당한 병수술하고 매도를 일부 안, 하, 안 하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이 잘 납니다. 그렇죠? 이렇게 어, 삼백구십만 원 수익 났네요. 그렇죠? 자, 어떤 회원분께서 이 말씀 해주셨어요. 강남선비 유튜브에 댓글 남겼던 회원이에요. 경제방송 한 달 팔십팔만 원짜리 가입했을 때, 참고로 저는 한 달 팔십팔만 원 아닙니다. 한 달에 삼십삼만 원이에요. 매니저가 경, 그, 그, 그 경제방송은 무슨 매니저가 하시나 보죠? 에이치엘비 추천해서 손실 중이라 보유한 채 해지하고, 그러니까 팔십팔만 원짜리 해지하고 저한테 오셔서 몇 달 쉬고 강남선비님 리딩 너무 쉴 새 없이 열심히 가성비 울트라 캡숑이 키왕짱이랑 재연장했는데요. 에이치엘비 오늘 하가, 그러니까 에이치엘비 전 추천하지 않았어요. 에이치엘비를 딴 데서 추천받아서 그래 속상하고 또 속상합니다. 선비님처럼 재무도 안전하고 리딩해주는 분 드물어요. 휴, 너무 힘드네요. 반절 남겨진 채 손실 마이너스 삼십삼. 그러니까 에이치엘비를 다른 데 받아서 그래요. 저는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선비님 같은 분이 드뭅니다. 여기 계신 분도 운이 좋으신 거예요. 인정. 선비님 감사합니다. 운 좋은 거 저도 인정합니다. 그쵸? 보수적으로 안전하게 수익 내는 선비님이죠. 그쵸? 로또 일 등 당첨된 것보다 강남 선비님이 귀인이라, 귀인과 연결된 게 몇 곱절 감사하고 인생에서 다행히. 그러니까 이, 이분들께서 제 자랑하는 게 아니고 이분들께서 해주시는 말씀을 솔직 담백하게 지금 여기서, 그쵸? 하루에 삼십만 원, 하루에 삼백만 원, 하루에 사백만 원 버셨다는 분들 이렇게 막 나오고 있죠. 코스모신소재로 오십팔만 원, 울트라 캡숑, 키왕짱, 모비리스 이십오만 원, 뭐 다 합쳐서 뭐 삼십만 원 넘게 벌었다. 그쵸? 그쵸? 삼성 에스지에스, 그리고 오늘 하루 백만 원 벌었다. 이렇게. 그쵸? 이런 것들 인증 참고하셔서요. 여러분들 이제 저는 이제 유, V, 여러분들에게 브이아이피방 오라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유료회원님 뭐, 뭐 수백 명 있는데 브이아이피방 어, 가입하라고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것도 보시면은 어, 보통은 이제 다른 데 보시면 막 이런 이 운영자 계정이 막 사, 삼십 명, 오십 명 그래요. 근데 저는 한 명도 없죠. 그쵸? 한 명도 없다는 게 이제 좀 그렇고 몇 명, 그죠? 다 합쳐봐야 열 명이 안 되죠. 다 실제 회원들이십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혹시라도 브이아이피방 가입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만약에 일찍 들어오셨어 봐요. 에이치엘비로 손실 나셨 상황에 코스모신 소재 사셔가지고 이미 수익이 많이 난 상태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가입 관심 있으신 분들만 이거 일시정지 해놓고 한번 보세요. 제가 이거 하루에 뭐 칠천삼백 원, 하루에 오천오백 원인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 뭐 꼭 빨리 들어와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지 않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더 어떻게 보면 합리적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하루에 삼십만 원, 백만 원, 오백만 원 뭐 이렇게 버시는 분들이 다수 있는데, 그쵸? 다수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코스모 신소재 갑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코스모 신소재를 제가 잘하는 게 아니고 이거 일시정지 해놓고 이거 여기로 가입하실 분들만 유료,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번호 남겨주시고, 무료 추천주 무료 상담은 연락한다고 드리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제 추천주는 유튜브 안에서만 드릴 수도 있고요. 제가 왜 자꾸 이 얘기를 드렸냐? 이 종목 받으러 오시라고 했었어요. 명절 전에. 그러니까 지금은 저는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어, 모르겠어요. 오십 명 <laughs> 오시고, 제가 왜냐면은 장이 좋은데 굳이 어, 에이치엘비다 이런 것들 묶, 묶여가지고 안 좋게 힘들게 사실 필요 있을까? 어, 충분히 제가 핑거, 레이크 멀티리얼즈, 그리고 에이피위성까지 충분히 화, 어, 이렇게 에스에이엠티까지 충분히 검증시켜 드렸습니다. 어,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얘기로서 에이치엘비가 어떻네 저쩌네 그런 얘기가 사실 무슨 의미가 있나요? 이미 하한가 갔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거 추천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이거를 거론한 적도 없어요. 저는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유튜브에서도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왜냐? 왜냐? 주식은 미래가치 칠십, 육십 보셔야 되고 현재가치 삼십, 사십 보셔야 되는데 현재가치가 적자예요. 현재가치가 적자고 매출은 물론 이제 조금 늘어나는 게 긍정적이고 유보율, 유보율은 그렇죠. 유보율 늘어나는 거 긍정적이지만 부채 비율 늘어나고 있네요. 그러면 거기서 팩트를 건지세요. 팩트는 뭐야? 뭡니까? 팩트는 아, 다른 종목 사는 게 좋겠구나. 이렇게 팩트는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에이치엘비가 뭐 여기서 나중에 뭐 저기 상한가 몇 방 가고 그럴 수도 있는 건 사실이나 저는 사실은 이렇게 돈을 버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럴 시간에 동방 같은 거 제가 천팔백오십 원에 추천드렸었죠. 그렇죠? 동방 천팔백오십 원에 추천드렸었죠. 그래서 그렇게 좀 여러분들이 유연하게 주식을 유연하게 한다는 거는 되는 방법으로 유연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어떤 분들은 동방으로 천만 원 벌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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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쵸? 동방으로 사백만 원 벌고 오백만 원 벌고, 그쵸? 동방으로 오백 퍼센트 벌고, 그쵸? 동방으로 오백칠십구 퍼센트 벌고, 이런 분들과 여러분들이 함께 하신다면 결국에 승리하는 습관이 있지 않겠는가. 핑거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만 드린 게 아니고 제가 이제 이월 십오일 정확히 삼만 백 원에서 추천드려서 정확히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핑거 같은 경우는요, 제가 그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어, 핀테크 관련주예요. 지금부터는 저는 여러분들에게 거로, 어, 이 종목을 사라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어, 다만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거는 어떤 종목을 접근하실 때 제 매수가대로 제가 삼만, 그 삼만 원에 하라고 했잖아요. 제 유료 회원들 삼만 백 원에 여기서 이제 이월 십오일에 매수하셔서 이렇게 깔끔하게 수익 났는데, 그러면 주식을 보실 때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 테마 분석이 중요한데, 기술적 분석도 별로였던 에이치엘비, 기본적 분석도 별로였던 에이치엘비, 테마 분석은 내가 가늠할 수 없는 에이치엘비, 그 에이치엘비를 안 하고 딴 걸 하셨다면 수익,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차전지다, 그 전기차 소, 뭐 이런 것들이 좋단 말이죠. 국영지엔엠도 제가 사실은 솔직히 지금 유튜브 추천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눌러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국영지엔엠 솔직히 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미 국영지엔엠, 아, 눈치 빠른 분들 아시겠지만 여기서 추천해놨어요. 제 유료 회원들. 그래서 이미 저희 유료 회원들은 어, 예를 들어 뭐 사실은 이제 사실 이런 거 한, 한 사람당 막 만 개씩 들어가기 좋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보시면 누적으로 여기서 보시면 이미 어, 시간에서만 백사십만 개 터지고요. 거래가 상당히 활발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유료회원들은 사실은 뭐 이거 거의 여기 삼천 원, 삼천육십 원 여기서 추천해 드렸는데 삼천이십 원부터 좋다고 했었어요. 뭐 못 믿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이제 말씀을 드리면, 자, 국영지엔엠, 자, 이렇게 국영지엔엠 세 시 이 분에 삼천이십 중요 포인트, 그쵸? 세 시 이 분이면 이때입니다. 이때부터 삼천이십 중요 포인트 시장 약세 일단 삼천육십 원 단기 매수 딱 이렇게 드렸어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해서 뭐 삼천만 원 사신 분들 이미 삼백만 원 수익이다. 그쵸? 이미, 그쵸? 이렇게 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어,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이렇게 보세요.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앞으로 전망 어떻게 해야 되냐 궁금하신 분들은, 저는 이제 사실 이, 지금 이, 이게 이제 오만 원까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오만 원 전후에서는 단기적으로 지지할 가능성이 있으나 저는 이런 종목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기술적으로 메리트가 있어도 재무적으로 의미가 없어, 그 종목이. 그러면 그건 안 해요. 저는 에이치엘비를 사랑합니다. 에이치엘비 사랑, 뿅. 근데 에이치엘비를 추천은 하지 않아요. 왜냐? 그리고 거론조차 하지 않아요. 왜냐? 왜냐? 왜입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현재 가치가 어, 몰라요. 내가 몰라요. 내가 모르는 걸 왜 합니까? 내가 몰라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팁을 잠깐 말씀드리면, 신규 상장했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야 되는 거지, 이걸로 뭐 이게 이미 차트 지저분해졌는데 뭘 먹습니까? 이런 거 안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제 제가 하는 말을 좀 잘 들어주세요. 유튜브에서 제발 구독, 좋아요 조금 눌러주시면서, 강남선비가 에이치엘비는 진작에 일찍이 일찍이 에이치엘비는 나는 이런 거 안 한다 웃으면서 얘기했잖아요. 안 한다. 나는 이거 안 한다. 왜, 왜 어렵게, 인생을 어렵게 사느냐. 우리가 쉽게 해서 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 그거는 뭐냐면은 최근에 제가 이제 실적주라고 했던 종목들 뭐 휴켐스 막 급등 나오고 롯데제과, 저는 이제 물론 이제 코스모신소재 추천드렸고 그런 종목들이 있고, 그 중에서도 사실 못 가는 것들이 있는데 못 갈 뿐이지 그게 손실은 아니라는 거죠. 일, 이 퍼센트 올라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눈여겨보시면서 여러분들 주식을 하실 때 반드시 어 제가 이제 추천주 하나 드릴까도 이제 고민하다가 사실은 추천주 드리는 게 더 이상은 큰 의미는 없다. 여러분들이 제가 추천주 충분히 그동안 많이 드렸고 설날에도 핑거 추천드려서 수익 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이 유료방 빨리 오셔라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요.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시다. 어, 유료 이 하루에 만 천 원, 하루에 육천사백 원, 하루에 오천오백 원 아, 이거 아끼셔서 이거 가입하셔서 여기 들어오셔서 막 예, 많은 분들처럼 이렇게 적, 이렇게 적당히 버시는 분들 하루에 이십만 원, 십만 원 버시는 분들도 있고, 어, 그쵸? 그쵸? 그리고 이렇게 막 백만 원, 삼십만 원 뭐 이렇게 버시는 분들 국영진행 손이 늘려서 늦게 했는데도 수익 축하 감사합니다. 어, 삼십만 원, 그쵸? 오십만 원, 이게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벌었다는 거죠. 그쵸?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팔십만 원, 그쵸? 이렇게 벌었다는 거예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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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그쵸? 어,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요. 여러분들 충분히 이게 더 합리적이다. 이게 여러분들이 솔직히 저는 냉정히 말씀드리건대 펀드 수수료 대, 훨씬 비쌉니다. 어디 뭐 그런 것도 훨씬 비싸요. 여러분들이 뭐 그 증권사 통해서 그런 것들 훨씬 비쌉니다. 냉정히 얘기해서. 어, 뭐 공짜 같죠? 공짜 같죠? 공짜 아닙니다. 훨씬 수수료 그런 거 훨씬 비쌉니다. 이게 훨씬 싸요. 냉정히 얘기해서는. 저는 이 정도로만 말씀드립니다. 이게 뭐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 어, 가성비 정, 뭐 여러 차원에서는 저는 이게 훨씬 낫다. 근데 이게 싫으신 분들은 가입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꼭 일주일에 꾸준히 추천주 드리니까 그거 충분히 확인하시고, 저는 여태까지 유튜브에서 백사십 종목 정도를 드려서 한 열다섯 종목 빼고는 다 큰 수익이 났다. 그러니까 십 퍼센트 빼고는 다 큰 수익이 났다는 점 참고하셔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